안녕하세요. 주식레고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이제 코인 차트 분석을 좀 진행을 할 거예요. 일단은 비트코인 방향, 그다음에 이제 비트코인 캐시, 네오, 비트코인 골드, 가스, 퀀텀, 질리카 이렇게 6종목을 좀 차트 분석을 좀 진행을 하려고 하거든요. 일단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제 오늘 기준으로 사실은 하방 추세를 뚫었어요. 오늘 기준으로 하방 추세를 뚫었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자리에서 6,800만원 기준으로 횡보만 나오면, 이 자리에서 여기 이 기준 횡보만 나오면 다시 이제 재차 우상향 그리고 쌍봉 형태까지도 저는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왜 이렇게 생각을 하냐면, 사실은 지금 선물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사실은 지난주 하락분을 다 회복을 한 모습이에요. 우리 주식 그 국내 차트만 말고 선물 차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쌍바닥의 형태를 만들었고 이 추세를 타면서 지금 사실은 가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저는 선물도 신고가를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선물이 신고가 가면은 이제 달러로 계산을 해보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쌍봉의 형태를 좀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앞전 매물대만큼의 뭔가 큰 상승, 그러니까 앞전 이 물량까지 여기까지 한번 소화를 하러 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고 좀 다시 빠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좀 매수 관점으로 보셔도 되고 좀 비트코인이 좀 우상향을 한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우리나라 비트코인은 이 음봉 하락분의 절반을 밖에 회복을 못했는데, 이제 외국 그 선물 차트를 보면 사실은 이제 비트코인을 여기서 이제 하락분을 전량 회복을 했고 이제 2평, 5, 2평까지 주가를 회복을 해놓은 상태예요. 그리고 이제 추세를 계속 그리면서 주봉상에서도 지금 보시면 여기서 쌍바닥의 형태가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저는 계속 이제 올라간다라는 관점은 계속 유효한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그래서 이제 차트 분석을 좀 해보면 지금은 이제 중국주로 좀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중국주로 좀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고, 그 중에 일단 중국주 위주로 제가 좀 뽑아온 거거든요. 일단 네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실 이제 구름대를 돌파를 하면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추세를 타고 가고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 종목은 이 추세 타고 이 추세 타고 있기 때문에 좀 매수 내려왔을 때 좀 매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주봉 그 일봉상에서 이게 이더리움 클래식이랑 차트가 비슷하거든요. 이런 식의 차트 흐름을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종목은 지금 21선을 타고 가고 있다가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어제 좀 많이 터졌기 때문에 얘는 이제 12만 6천원, 12만 1,000원, 12만 4천원만 이탈을 안 하면 <coughs> 다시 우상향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좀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뭐 크게 먹을 생각은 하지 말고 요 전 음봉 있잖아요. 15만 4천원 요 정도까지만 단기 목표가 한 10% 정도 생각하셔가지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금 비트코인 골드는 지금 매수가네요. 지금 매수 영역에 있고 현 주가부터 10만 8천원까지 분할로 좀 모아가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가면서 비트코인 골드랑 비트코인 캐시가 둘 다 이제 하방 추세를 돌파를 하려고 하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얘도 지금 위로 한번 더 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한 13만원까지는 한번 이제 상승을 좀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13만원까지는. 그 다음에 이제 가스인데, 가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매수 영역이에요. 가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매수 영역이고, 이 종목도 요 18,000원까지 좀 분할하시면 될 것 같고, 18,000원 손절 잡고 좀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은 근데 이게 지금 네오 토큰이거든요. 네오 사면은 주는 토큰이라서 이게 네오를 따라가는 건 어쩔 수 없고, 이게 네오가 이제 전고점을 못 미치는 요 15만 4천원의 저항을 맞게 되면 가스도 이거 따라가지고 이 전고점에 못 미치는 한 25,000원, 26,000원 저항에 맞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얘도 길게 먹을 생각하지 말고 20%에서 30% 정도만 드실 생각으로 18,000원 손절 잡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국주에서 되게 유명한 종목인 퀀텀이잖아요. 퀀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매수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중국주들이 다 자리가 좋아요. 중국주들이 자리가 좋고 중국주들을 지금 매수를 해야 되는 저는 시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퀀텀 같은 경우에도 현 주가부터 이게 어차피 우리가 먹으려고 하는 게 20% 30%이기 때문에 뭐 10% 정도는 분할 매수를 들어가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손절가만 18,000원 잡고 현 주가부터 18,000원까지 분할 매수 하는 거 추천을 좀 드릴게요. 그다음 질리카인데, 질리카 같은 경우에도 중국인이 좋아하는 코인 중에 하나예요. 이것도 지금 보면은 얘도 지금 이제 매수 영역에 있고, 지금 이제 21선까지 분할 매수 들어가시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추세를 지금 상단으로 만들었던 추세를 이탈을 하면서 여기서 기준봉이 생겼잖아요. 4월 27일 날 그 기준봉을 사실 이탈을 안 한 상태에서 구름대를 안착을 해놨기 때문에 요거는 위로 저는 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 종목은 신고가도 갈 수가 있어요. 저는 이 종목은 신고가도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뭐 이 종목을 만약에 내가 매수를 한다고 했을 때는 1차 목표가는 이제 요 273원 정도가 이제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는 신고가까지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렇게 이제 종목들을 조금 차트 분석을 해봤는데, 이게 뭐 제가 매수가, 매도가, 뭐 매수가만 알려드린다고 좀 너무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게 어차피 이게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뭐를 사야 되냐거든요. 아, 비트코인 캐시 안 했네요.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에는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아까 그 비트코인 골드처럼, 근데 얘는 이제 비트코인 골드랑은 좀 다르게 이 추세를 돌파를 좀 해놨거든요. 지금 보시면 비트코인 캐시는 선물 차트도 좋더라고요. 보니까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봉 차트도 신고가를 가려고 해요. 사실은 주봉 차트도 지금 비트코인 캐시는 진짜 차트가 되게 좋더라고요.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추세도 우상향을 하고 있고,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좀 저도 좀 기대가 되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서 얘도 지금 저는 무난하게 신고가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얘를 이제 매수 타점을 잡는 뭐 항상 그래요. 항상 매수 타점에 대한 얘기지, 매도는 좀 이렇게 뭐 수익을 좀 덜 먹더라도 사실은 이제 조금 먹더라도 팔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항상 매수 타점에 대한 얘기예요. 매수를 내가 싸게 잡아야 그거를 내가 뭔가 끌고 갈 수도 있고, 그거를 뭔가 내가 분할로 좀 접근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에 밑으로 한번 빠져주면 좀 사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이 추세를 타고 간다고 보고 114만원 정도부터 분할 매수 들어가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분석 드린 내용은 이제 저 개인적인 내용이니까 이게 뭐 맞다 틀렸다는 아니에요, 사실. 그리고 이제 본인의 기준이 맞으면 제가 분석한 내용을 참고하셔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뭐 무조건 이거 사세요, 무조건 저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뭔가 정답지를 제시를 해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제 의견은 참고만 하셔가지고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